네, 22번입니다. 자, x에 대한 방정식이 있어요. 이 방정식의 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양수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일단 a는요, 자, 양수입니다. 그리고 모든이라고 했으니까 a 값이 좀 여러 개 있나 봐요. 그죠? 자, 그리고 얘들아, 해가 있는데요. 자, 해가 지금 자연수라는 게 힌트예요. 자, 여기서 해라는 것은 이 x의 값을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서 해는 x의 값을 얘기한다. 자, 그럼 여러분 이거는요. 잘 보시면 자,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죠. 자, x에 대한 1차 방정식은 x를 한쪽으로 나머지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부터 해줘야 되겠지. 그리고 마지막에 요 녀석으로 어떻게 해주면 돼요? 나누기를 해주면 되는 거 알겠지? 자, 그럼 x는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3x만 남겨주시고요. 자, 요 상수 8 있지 얘들아. 요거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하는 거야. 자, 그럼 2에 a-1, 8 이항하면 부호 바뀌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오른쪽을 조금 정리 한번 해볼게요. 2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양변을 마3으로 나누기를 해주시면 x만 남죠. 자, 마이너스 3분의 2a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얘들아, 이 아이가 뭐가 돼야 된다? 자연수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거든. 자, 그러면 이 분자 보이지? 자, 요 분자 2a 빼기 10이 어떻게 생기면 될까를 생각을 해보자. 자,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어야 할 거야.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만나서 플러스가 되지. 자연수는 플러스니까. 자, 그리고 요 아이가요, 3의 배수여야 돼. 예를 들어서 마3이라고 해볼까? 자, 플러스로 바뀌고 약분되니까 자연수 1이 되는 거 알겠지? 자, 만약에 이제 3의 배수 마이너스 6이라고 해보면, 자, 또다시 플러스로 바뀌고 약분해서 2 되는 거 알겠지? 자, 그래서 어떻게 생겨야 돼? 마이너스 3의 배수 요런 모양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자, 3의 배수 3부터 불러보시면 마3, 마6, 마9, 마이너스 12 요렇게 생겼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이제 하나하나 풀어볼 건데, 자, 지금 문제는 A가 양수라는 것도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A는 양수입니다. 자, 그러면 요 아이가요, 먼저 마이너스 3이 되는 경우부터 살펴보면, 자, 2A는 이렇게 갈게요. 자, 마이너스 10이 오른쪽으로 이항해야 되니까, 자, 이 마이너스 10을 오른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요 아이를 자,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자, 부호가 바뀌어서 플러스 10이 되잖아. 그럼 얘들아 다 그냥 플러스 10을 해버리자. 자, 그럼 마이너스 3에다가 10을 더하면 얼마죠? 7이 되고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6에 10을 더하면 4가 되겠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9에 10을 더하면 1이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10에 마이너스 12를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갈 거다. 이 소리인 거야.
그런데 자, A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는 양수라고 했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음수가 나오니까 여기서부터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여기서부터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 자, 따라서 마지막 A는 이제 2로 나누기를 해주시면 2분의 7, 2, 그리고 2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양수, A는 양수라고 했어. 자연수는 X가 자연수라는 거고 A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요 세 녀석이 모두 됩니다. 자, 요 녀석들이 뭐를 물었니? 합을 물었다라는 거죠. 자, 분수끼리 먼저 계산해 주시면 2분의 8 더하기 2니까 4 더하기 2가 되어서 정답은 4번이 되겠죠.